거룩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분단된 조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의 포성이 멈춘 지도 70년의 시간이 지나가고 헤어진 가족들은 점점 만날 기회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남북의 대치 상태는 나아갈 기미가 없어 보이고 북한 공산 집단은 수시로 미사일을 쏘아대며 남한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분단된 것으로 인해 감각이 무뎌져서 아직도 휴전 상태인 것을 잊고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북에서 자유를 박탈당하고 주님도 모르고 지내는 억압된 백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스스로 북한이 무너져서 북한 백성이 자유를 찾게 도와주시고 전쟁이 나지 않고 독일 통일과 같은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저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희의 자녀들이 믿음을 잘 지켜나가도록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